이야기된 불행은 불행이 아니다. 그러므로 행복이 설 자리가 생긴다. 이성복 시인의 산문집 내 고통은 나뭇잎 하나 푸르게 하지 못한다의 한 줄입니다. 시인은 불행에 대해 이야기해야 행복이 필 수 있다 말합니다. 혼자 불행을 짊어지기보다 고통을 털어놓으며 그 불행과 거리를 둘 때 행복이 비로소 설 자리가 생긴다는 뜻입니다. 꽃을 그리려면 꽃으로부터 좀 거리를 두어야 하는 것처럼 자신의 불행에 대해 토로할 때 잠시나마 속이 시원해지고 고통을 객관화시킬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이야기된 아픔은 거리두기가 된 거죠. 작게나마 행복이 설 자리가 생깁니다. 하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답니다. 이야기가 그치면 다시 불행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. 그러기에 우리의 불행을 하나님께 계속해 이야기해야 합니다. 우리의 탄식은 성령의 탄식과 만나야 합니다. 이렇게 하나님께 이야기를 이어가는 걸 기도라고 하지요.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. 아버지 하나님께 이야기된 불행, 기도한 불행은 더 이상 불행이 아닙니다. 기도하는 순간 하나님 아버지가 좋은 것으로 준비하시며 역사하십니다. 아멘.
서울 강남비전교회 한재욱 목사님의 기도하는 순간 불행은 불행이 아닙니다.